자, 우리, 우리 엄마 자기 소개부터 좀 해주세요.
김자, 김자, 종자, 금자.
근데 엄마는 보면은 맨날 웃고 계시는데 뭐가 그렇게 좋아요?
좋아요.
아, 좋아요?
<laughs> 사는 게 좋지요.
아, 사는 게 좋죠.
예.
예, 아이고 참 건강하시네. 뭐 요즘 좀 소원이 있어? 뭐 바라는 거 있으면 뭐가 있을까? 뭐 남북 통일 이런 거 말고 개인적인 거 얘기해봐요.
예, 건강이 최고죠.
맞아, 맞아. 건강이 최고예요.
예, 예, 다른 건 안 바래요.
근데 다른 엄마들은 여기 아들내미 딸내미들한테 한마디씩 하고 그러던디?
건강 뺏기는. 저는 딸밖에 없어요.
그 딸한테 한번 해봐요, 그러면.
예.
응, 응? 해봐요.
<laughs> 사랑하는 딸들아, 건강하고 사랑한다.
아유, 박수!
아이 좋아라, 아이 좋아라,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. 이리 봐도 내 사랑, 저리 봐도 내 사랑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라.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. 맞잡는 이 손 놓지 말아요. 꼭 안아주세요. 아이 좋아라, 예쁜 내 님아. 아이 좋아라, 아이 좋아라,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. 이리 봐도 내 사랑, 저리 봐도 내 사랑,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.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. 맞잡는 이 손 놓지 말아요. 꼭 안아주세요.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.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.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. 꼭 안아주세요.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. 여러분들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
아.